Lenovo Ideapad L340에서 15IRH L340에서 17IRH 게이밍 노트북 마더보드 메인 보드 NM-C361 NM-C362 100% 테스트 완료. 24만 1932원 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Lenovo Ideapad L340에서 15IRH L340에서 17IRH 게이밍 노트북 마더보드 메인 보드 NM-C361 NM-C362 100% 테스트 완료. 24만 1932원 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Lenovo Ideapad L340에서 15IRH L340에서 17IRH 게이밍 노트북 마더보드 메인 보드 NM-C361 NM-C362 100% 테스트 완료. 24만 1932원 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Lenovo Ideapad L340에서 15IRH L340에서 17IRH 게이밍 노트북 마더보드 메인 보드 NM-C361 NM-C362 100% 테스트 완료. 24만 1900.